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제가 주로 영상을 찍는 이곳은 바로 저의 방입니다. 뒤에 칸초의 낮잠 지정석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라이프스타일 제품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잠옷입니다. 저는 사실 알아주는 집순이거든요. 만약에 칸초와 유준이가 없었다? 그럼 주, 저는 주말에 진짜 집에서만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집순이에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잠옷인데요. 저는 집에 잠옷이 진짜 많거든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브랜드인데요. 노르딕 슬립이라는 브랜드이고요. bedding 제품을 파는 그런 브랜드인데 이번에 이렇게 홈웨어가 출시가 되었다고 해요. 저는 이런 소재감이나 패턴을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일단 이 패턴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스트라이프인데요. 연한 하늘색이랑 연한 버터 컬러가 이렇게 조합된 제품이라서 굉장히 약간 감성감성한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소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유기농 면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기도 하고 장시간 착용하고 있는, 집에서는 계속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런 소재들을 조금 중요시하게 보는 편입니다. 제가 착용한 이 스카이 블루 스트라이프 외에도 단색 컬러들도 있고 반팔 버전도 있고 sleeveless 버전도 있고 다양하게 출시가 되어서 어, 계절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제품도 남녀 공용으로 나와서 미디움부터 엑스라지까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디움으로 착용을 했고요. 편안하게 잘 맞았습니다. 다음은 목욕 타월입니다. 아마 테클라 하면 많이들 아실 텐데요. 또 타월계의 약간 명품처럼 굉장히 가격대도 있으면서 감성적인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 브랜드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거든요. 구십에 오십 사이즈. 보통 샤워할 때 쓰는 그 타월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몸 닦기에 좋은 그런 사이즈감이고, 어, 아기 씻길 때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수영장 놀러 갈 때 챙겨가서 닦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면이 굉장히 도톰하고 부드럽습니다. 흡수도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특히 테클라는 이런 타월에서 찾아보기 힘들었던 그런 컬러들이 되게 많아요. 같은 블루 컬러인데도 굉장히 약간 군청색 느낌이 나는 시원한 블루 컬러도 있고, 어, 자주색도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요. 조금 원색적인 컬러를 안 좋아하는 저도 뭔가 사용해보고 싶은 그런 컬러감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타월을 소개해드린 김에 제가 최근에 핸드 타월을 왕창 샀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렇게 더 그란의 제품이고요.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선물 상자에 담아져 오더라고요. 뭐 집들이 선물이나 개업 선물 이럴 때 선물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그란은 제가 집에서도 수건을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드파운드랑 예전에 콜라보를 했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잘 쓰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굉장히 톡톡해서 흡수도 굉장히 잘 되고요. 컬러랑 패턴이 이쁜 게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버터 컬러, 하늘색, 브라운 컬러 조합이 굉장히 이쁘죠. 이 제품도 아이보리랑 블랙 컬러 조합.
저희 집 부엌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히 심플하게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핸드타월 조금 컬러감 있는 거 걸어두면 또 좀 화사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요 네 가지는 웜 그레이 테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웜 그레이 테일은 약간 그런 문구류라든지 뭐 컵, 포스터 이런 라이프스타일 제품들 많이 파는 브랜드인데요. 이 웜 그레이 테일 제품은 삼십 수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여드린 요 사십 수 제품보다 조금 더 얇은 제품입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패턴은 요거예요. 강아지. 약간 칸초 닮기도 해서 요거는 곰돌이, 요거는 사자, 요거는 토끼. 이 브랜드에서는 튀지 않는 요런 캐릭터 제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요거 부엌에 이렇게 걸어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요즘 자꾸 이런 귀여운 제품들을 사고 싶더라고요. 핸드타월을 소개한 김에 주방용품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요 수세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수세미를 구매하려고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스크럽 대디라는 브랜드인데요. 미국에서는 국민 수세미라고 불린대요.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딱딱하거든요. 요게 이제 따뜻한 물에 들어가면 굉장히 이렇게 말랑말랑해집니다. 그래서 유리부터 코팅팬까지 뭔가 그런 그릇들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굉장히 세척력이 좋은 그런 수세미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 스마일은 왜 있지 했는데 컵 같은 거 씻을 때 눈에다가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씻으면 굉장히 편하고, 수저나 이런 것들은 요 스마일 입에 넣어서 씻으면 굉장히 간편하게 씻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요 제품이 진짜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요게 식세기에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되게 찝찝하기도 하고 교체 주기를 좀 자주 했었는데 식기세척기에 같이 넣어서 돌릴 수가 있어서 뭔가 한 번 더 빨래하는 느낌이라서 찝찝함이 덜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요즘 잘 먹고 있는 제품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요거는 오니스트라는 브랜드의 콜라겐입니다. 예전에 약간 알약으로 된 콜라겐들 많이 선물을 받았었는데 사실 알약이라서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요 젤리랑 액상 형태를 접하게 되면서 되게 뭔가 손쉽고 편하게 먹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삼십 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이런 영양제 같은 거 되게 관심이 <laughs> 가더라고요. 뭔가 직접적이거나 자극적인 미백 케어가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이렇게 이너뷰티 콜라겐 꾸준히 챙겨 드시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거는 포도맛 젤리 형태로 된 콜라겐이고요. 요거는 오렌지 맛 액상 형태로 된 콜라겐입니다. 약간 쌉쌀한 포도 맛입니다. 약간 먹으면 먹을수록 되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요거 하루에 한 개씩만 먹어도 된다라고 했는데 저 막 두 개 먹을 때도 있고요. 뭔가 휴대하기도 편하고요. 그냥 간편하게 호로록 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런 콜라겐 특유의 비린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은 헤어 제품들 소개를 해볼게요. 어, 아로마티카 제품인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뭔가 자연 친화적이기도 하면서 향이 진짜 좋거든요. 요거는 로즈마리 샴푸입니다. 출산을 하고 나서 두피가 조금 예민해진 것 같더라고요. 한번 샴푸를 잘못하면 굉장히 막 가렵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하고 그래서 샴푸를 굉장히 고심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도 굉장히 상쾌해요. 은은한 뭔가 허브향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요 로즈마리가 따뜻한 성분이 있어서 각질들을 불려서 탈락시키게 하는 그런 성분이 있다고 해요. 탈모 완화 효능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각질 고민이신 분들, 탈모 고민이신 분들 요 샴푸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같은 라인인 로즈마리 루트 인핸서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제 같은 제품이에요. 두피에 직접 뿌린 다음에 머리 마사지 해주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에어리한 텍스처라서 머리 떡짐 현상이 없고 이 샴푸랑 두피 영양 토닉 같이 사용해보시면 풍성해지는 모발이랑 두피 건강 같이 챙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천구백오십이라는 브랜드입니다. 두 가지 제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먼저 요거는 치약이에요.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그런 제주도에 관련된 원료들로 제품을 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주도 녹차를 성분으로 한 치약이거든요. 그래서 자연 성분을 최대한 많이 사용을 하고 화학 성분을 아주 최소화한 그런 치약이라고 합니다. 녹차향이 은은하게 나는데요. 뭐 맵거나 화하지 않은데 어, 양치하고 나면 굉장히 상쾌해요. 그리고 녹차 성분이 입냄새 제거에 굉장히 좋다고 하고요. 뭐 잇몸 염증이라든지 잇몸 혈류 개선, 잇몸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치약입니다. 이 제품은 시드 오일 바디워시예요. 제주도에서 자란 비자 씨앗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고영양, 고보습, 그리고 저자극으로 제주도 숲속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우디한 향이 특징입니다. 살구씨 가루가 각질도 제거해주고 요 모공 속 노폐물까지 딥 클렌징을 해준다고 합니다. 보면 이제 알갱이 자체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 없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피부 많이 건조하시고 이런 각질 같은 거 많이 일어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보습, 고영양, 저자극인 이런 스크럽 바디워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물하기 좋게도 잘 나오더라고요. 집들이 선물 같은 거 구매하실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들 소개를 해보았는데요. 침실에서, 부엌에서, 화장실에서 활용도가 높은 그런 제품들로 구성을 해보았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